전설야담 첫날밤을 무서워한 신랑.
옹기 만드는 일은 재미있는데 돈 벌기가 참 힘드네.
옛날 경기도 야트막한 산자락에 질그릇을 만들어 파는 도공이 살았습니다. 도공 덕세는 성실하고 부지런했지만 경제적 형편은 어려웠습니다. 혼자 질그릇을 만들 수 있는 양이 한정된 까닭에 덕세는 10명 넘는 자식들을 먹이느라 늘 하루하루 힘겹게 지냈습니다.
가난은 내게 정해진 운명인가.
덕세는 이따금 이런 넋두리를 늘어놓다가도 이내 사랑하는 아내와 귀여운 아이들을 떠올리며 잡념을 떨쳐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덕세는 자신이 만든 질그릇을 팔기 위해 장터로 나갔습니다. 그날따라 질그릇을 찾는 사람이 많아서 가져간 그릇을 모두 팔았기에 덕세는 기분 좋게 혼잣말을 했습니다.
오늘은 모처럼 고기를 사서 아내와 아이들에게 먹어야겠어.
덕세가 마감하고자 자리를 말즈음 한 관상쟁이가 다가와 덕세의 얼굴을 물끄러미 바라보더니 묘한 말을 던졌습니다.
자네는 장가를 두 번 갈 팔자군. 이번에 장가가면 큰 부자가 될 걸세.
뜬금없는 말에 덕세는 화내며 말했습니다.
아내가 죽는단 말인가요? 그런 소리 말아요. 나는 아내와 헤어지고픈 마음이 전혀 없으니까요.
그냥 그렇단 말이니 내게 화내지는 말게.
관상쟁이는 곧바로 떠났고 덕세는 기분 나쁜 말을 한쪽 귀로 흘려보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기다리는 집을 향해 출발했습니다. 덕세가 즐거운 마음으로 인적 드문 산을 지날 때 여러 사내가 나타나서 다짜고짜 달려들었습니다. 덕세는 그들을 도둑으로 생각해 돈주머니를 꽉 움켜쥔 채 도망치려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덕세의 입을 틀어막으며 덕세를 큰 자루에 넣었습니다.
응, 응.
덕세는 발버둥치며 저항했지만 아무 소용없었고 누군가의 어깨에 얹혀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어느 대감댁 마당에서 풀려난 덕세는 긴장하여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떨었습니다. 그 집 하인인 사내들은 덕세를 무릎 꿇리며 조용히 입 다물고 가만히 있으라고 다그쳤습니다. 그때 대감이 나타나자 덕세는 제발 살려달라고 빌었습니다. 대감은 그런 덕세를 내려다보며 말했습니다.
오늘 내 딸과 혼례를 치르면 많은 재물을 줄 것이다. 그러나 거절하면 너는 살아서 돌아가지 못할 것이니라.
가닥도 모르고 끌려온 덕새가 그제야 보쌈임을 깨닫고 아내와 자식이 있는 몸이라고 밝히자 대감은 더욱 엄한 표정으로 재차 말했습니다.
그건 상관없다. 그냥 하룻밤 혼례를 치르면 살 것이요. 거부하면 당장 쥐도 새도 모르게 목숨을 잃을 것이니라.
덕새는 괴로워하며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쌈의 경우 대부분 죽임을 당하기에 정말 하룻밤 보냈다고 그 대감댁에서 살아나갈지도 불확실했기 때문입니다. 민속에 따르면 귀한 집 딸이 둘 이상의 남편을 섬길 사주팔자일 때 밤에 외간 남자를 보에 싸서 잡아다가 딸과 재우고 죽이면 딸이 과부가 될 액운을 면했다 하여 안심하고 다른 곳으로 시집을 보냈으니까요. 어쨌든 대감의 말을 따르지 않으면 목숨을 잃게 되니 덕새는 어쩔 수 없이 혼례를 올리겠노라 응했습니다.
여보, 미안해요. 어떻게든 살아서 나갈 테니 이번 일을 이해해줘.
덕새는 속으로 아내에게 용서를 구하며 그 집에서 마련해둔 신랑 옷을 입고 하인의 안내를 받아 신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덕새는 사주팔자를 미신이라고 생각하며 도대체 어떤 여자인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앉아 있어야 할 신부가 이부자리에 먼저 누워 있었으니까요. 신부는 부끄러운지 눈을 감고 있었으므로 덕새가 조심스럽게 다가가서 살짝 흔들어 봤습니다. 그래도 신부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에 덕새는 신부 얼굴에 살짝 손을 댔다가 기겁하고 물러섰습니다. 냉기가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그랬습니다. 신부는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시자다.
깜짝 놀란 덕새가 그 방에서 달아나려 방문을 열자 지키고 있던 장정들이 험한 표정을 지으며 방문을 도로 닫았습니다. 덕새는 무서워서 덜덜 떨며 신부 옆에서 긴 밤을 보내야 했고 내내 가족을 떠올리며 천지신명에게 빌었습니다.
제가 죽으면 착한 아내와 아이들도 죽게 됩니다. 그러니 천지신명이시여, 부디 저를 살려주옵소서.
드디어 아침이 밝았습니다. 덕새가 눈치를 보며 방문을 열자 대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덕새는 여전히 겁먹은 상태였지만 대감은 약속대로 덕새에게 많은 재물을 주며 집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수고했네. 여기 재물을 줄 테니 오늘 일은 절대로 입 밖에 내지 말게. 알겠는가?
그야 여부가 있겠습니까? 소인은 죽는 날까지 입을 다물겠습니다.
알았노라 대답한 덕새는 무사히 풀려났습니다.
대감댁 대문을 나서면서 덕새는 전화위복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나마 죽은 여자이기에 내가 살았지. 살아있는 여자였다면 나는 죽임을 당했을 거야.
그 시각 대감댁에서는 죽은 딸의 장례를 치렀습니다. 대감은 딸이 병에 걸려 죽었을 때 무당을 불러 굿을 벌였는데 무당은 대감딸이 시집가지 못하고 죽어 처녀 귀신이 됐다면서 한을 풀어주지 않으면 집안에 병고가 있으리라 말했습니다. 불안감을 느낀 대감은 하인들을 시켜 신랑감을 보쌈해오라고 시켰고 하인들은 인적이 드문 산에 숨어서 사람이 오기를 기다렸다가 마침 산을 오르는 덕새를 발견해 보쌈했던 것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탈출에 성공한 덕새는 대감으로부터 받은 재물을 갖고 집으로 가던 길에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운 긴장이 풀려서인지 피곤함을 느꼈습니다.
백만대군이 눈꺼풀을 누르는 것 같아.
덕새는 너무 피곤했기에 근처 이름 모를 무덤 옆에서 곤잠에 빠졌습니다. 덕새는 꿈속에서 서둘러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배불리 먹고 아내와 뜨겁게 사랑한 뒤 지쳐서 잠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잠에서 깨어보니 자신의 옆에 누운 사람은 아내가 아니라 죽은 대감의 딸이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돌쇠가 당황하여 벌떡 일어났을 때 혼령이 나타나서 말했습니다.
비록 저는 죽은 몸이나 서방님 부인의 몸을 잠시 빌려 부부의 연을 맺어 한을 풀었습니다. 끝으로 저를 위해 제사를 지내주신다면 그 은혜는 저승에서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말을 마친 혼령은 사라졌고 그 순간 덕새는 이게 무슨 말인가 싶은 표정을 짓다가 잠에서 깨었습니다. 덕새는 꿈속의 꿈에 대해 고개를 갸웃하다가 문득 이상한 직감이 들어 무덤을 살펴봤습니다. 한쪽에 놓인 비석을 보니 대감댁 딸의 무덤이었습니다. 대감이 죽은 딸을 위해 준비해둔 가묘였고 덕새는 비로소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대감딸이 저승에서 편안히 지내기를.
덕새는 대감딸의 명복을 진심으로 빌어주는 한편 부부의 인연만큼 길고 질긴 게 없음을 깨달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덕새는 아내를 보자마자 아무런 말 없이 와락 껴안았습니다. 평소와 달리 연락이 없어 내내 걱정하며 뜬 눈으로 밤새운 아내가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었으나 덕새는 굳이 알려하지 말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게는 오직 당신뿐이라오. 사랑하오.
이후 덕새는 아내에게 항상 정성을 다했고 훗날 사람들은 덕새와 죽은 채 혼례 치른 대감딸이 묻힌 산을 가리켜 부부 인연이 얼마나 소중한지 일러줬다 하여 도덕산이라 불렀다고 전합니다.
도덕산은 오늘날 경기도 광명시에 있는 해발 183m의 비교적 낮은 산입니다. 한편 우리나라 귀신 가운데 가장 무섭게 여겨지는 귀신은 송각시인데, 송각시는 혼례를 치르지 못하고 죽은 처녀 귀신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어쩌다 처녀가 죽을 경우 그 누구의 죽음보다 두려워했으며 뒤늦게나마 사후 결혼을 통해 되도록 한을 풀어주곤 했습니다. 좋아요 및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